안녕하세요. 경기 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동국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어, 포핸드를 응용한 어, 기본 연습을 할 텐데요. 어, 포핸드는 제자리에서도 치지만 이제 다리를 이용해서 이제 포핸드 연습을 어, 오늘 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포핸드 화라는 기술은 오른쪽에서 공을 칠 수 있지만 공이 몸쪽으로 왔을 때도 이 다리를 이용해서 어, 풋워크를 사용해 가지고 이제 어, 탁구 기술을 또 구사하는 건데요. 어, 지금 저희들이 이제 이것도 하나의 기본 연습으로 이제 들어가지만 이 응용 연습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포핸드를 칠 때 제자리에서 치는 것과 움직이면서 칠 때 주의할 점을 어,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서 배우신 것과 같이 그립을 잘 잡으시고, 자, 기본 자세를 잘 잡으셨다면, 자, 우선 기본 자세에서 어, 스윙을 하시겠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리 자체는 어, 오른발과 왼발을 움직여서 자리를 이동시켜 줍니다. 자, 그래서 움직일 때 어, 다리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스윙하고 다리하고 동시에 같이 움직여 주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어, 일단 제가 시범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자, 지금 스윙을 하면서 다리의 움직임이 어, 지금 이게 오른발과 왼발이라고 하면 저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왼쪽으로 움직일 때는 오른발 먼저 왼발. 자, 그래야지 다리 스탠스가 넓어지면서 중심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중심을 잡는 동시에, 자, 스윙을 하고, 자, 움직이는 동시에 내가 자리를 잡았다면, 자, 그러면은 이 라켓을 쥐고 있는 손은 다시 공을 칠 수 있는 준비 자세로 다시 옵니다. 자, 이것이 한 동작인데요. 이 동작이 되지 않으면 공이 왔을 때 움직이는 공이기 때문에, 자, 공이 내가 맞는 그 지점 자체가 늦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흔들려서 어, 공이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윙을 하고 타구를 바라보고, 자, 내가 움직이는 다리를 움직이는 동시에 라켓을 쥐고 있는 이 팔도 원래 상태로 다시 돌아오시고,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셨으면 다시 오른쪽으로 갈 때는 왼발 먼저, 오른발. 자, 그러면서 같이 제 팔도 준비 자세로 다시 돌아오겠죠? 어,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것과 같이, 자, 스윙 하나, 두 번째는 항상 다리와 같이 움직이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음, 이 연습을, 아, 반복 연습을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든다면, 어, 움직이는 공일지라도 탁구공이 좀 빨리 올지라도 제가 여유를 가지고 스윙을 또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다리를 움직이기 때문에 이제 몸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이 흔들린다는 거는 내가 이제 이 각도와, 어, 팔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도 이제 되기 때문에, 자, 라켓을 쥐고 있는 이 손, 하지만 이 손목 자체에 흔들림이 없어야 이 라켓 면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손목에 힘을 주고 항상 몸에서 가까이, 너무 벌리지 마시고 가까이 둔 상태에서 고정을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움직이면서 이 반동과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 탄, 그 탄력을 이겨내는 것도 이제 하나의 지금 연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스윙을 하고, 자, 움직이면서, 어, 고정, 그리고 스윙을 하시고 움직이면서 고정. 풋워크를 하면서 이제 스윙이나 이런 것들 배워놓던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흐트러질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잘 감안하셔서 연습을 하신다면 아마 좋은 기본 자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윙을 하고 라켓이 내려간다거나, 네, 아니면 스윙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좀 앞에 있거나, 네, 그래서 스윙을 하고 준비는 내려가지 않게 위에서 고정. 네, 떨어질 수가 있겠죠? 쿵, 이렇게. 네, 많이 떨어지진 않지만 떨어지게 되면 이 공이, 공 자체가 맞고 튀어 올라오는 공을 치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움직이셔서 고정을 잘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이 왔을 때는 자신 있게 스윙. 자, 그러면서 지금 마지막에 제가 지금 시범을 보여드린 영상을 다시 한번 짧게 한번 보시면서 오늘 수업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경기 스포츠클럽 탁구 강사 김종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